자식들한테 다 내어주고, 그렇죠? 빈 껍데기만 남아서 세상을 떠나도 그건 대단한 인생이지요, 사실은. 물론 그걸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도 있는데. 자, 지금 저 들녘을 보세요. 그 봄부터 온갖 비바람과 땅의 양분을 다 흡수해서 벼들이 익었고 그 벼들이 자 탈곡해서 이제 우리들의 식탁으로 올라오죠. 이 넓은 이 들판의 가슴이 얼마나 풍요롭습니까? 그렇죠? 다 먹여 살리잖아요. 그래서 노자가 도를 먹여 살리는 엄마라고 해서 식모라는 썼어요. 식모. 우리나라에서 식모는 뭐 가정부였는데 노자는 아주 먹여 살리는 엄마라는 표현을 썼어요. 표현을. 그 한 생명 한 세포의 글을 지금까지 계속 아마 보내셨던 모양이죠. 제가 한 5년 동안 빈 시간이 있었는데 오늘 90번째 글을 받았습니다. 아마 스승님의 마음이 그럴 것 같아요. 그렇죠? 다 내어주고 다 내어줬는데 이게 너무 어떻게 생각하면 인간적으로 보면은 좀 허전한 거죠. 그렇죠? 근데 부모는 자식들한테 다 내어주고 그렇게 허전해 하지는 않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부모의 마음, 스승의 마음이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생각해야죠. 아니, 제자 한 놈, 똑똑한 놈 없이 다 쓸데없는 짓 하고 지금 다니는데, 그래도 콩나물에 뭐 시루에 물 주듯이 다 남습니다. 사라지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. 다 남아 있습니다. 스승님 염려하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